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8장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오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찾아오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히브리 말로는 엘샤다이입니다. 엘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샤다이는 샤드에서 나온 말로 모든 필요를 충분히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기뻐하시는 뜻을 위하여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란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어디에 드러났습니까? 그것은 창조와 구원의 역사 속에서 나타내 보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해와 달과 별들을 운행하시고 모든 동식물들을 입히시고 먹이시는 그 능력 속에서 우리는 이 창조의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구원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듯 영적으로 죽어있는 인생을 거듭나게 하셔서 우주적 교회를 세우고 계시는 그 능력 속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게 됩니다. 본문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불신앙적인 태도를 보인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에 비웃음으로 불신앙을 드러낸 사라를 향하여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는 능력과 영적으로 죽어있는 인생을 거듭나게 하는 것과 어떠한 것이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여야 하였을까요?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듯 아브라함의 나이가 많고 사라가 경수가 끊어진 상태에서 아이를 가지는 것과 사라의 불신앙적인 마음을 믿음으로 돌이키게 하는 것과 어떤 것이 더 큰 능력입니까? 그렇습니다. 이 불신앙적인 사라의 마음에 소망을 주는 것이 더 큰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죽었던 영혼, 생기가 없던 영혼을 살리시는 것은 더 큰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실 때는 방해자도 또 도울 자도 없었으나 영혼을 살릴 때는 또 침체된 믿음을 회복시킬 때는 사단의 방해와 마음의 강팍함으로 인하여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1장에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의 이 사건 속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사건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서 마르다에게 죽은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라고 질문하실 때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내 오라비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납니다. 마르다는 만약 주님께서 나사로가 고통하며 신음할 때 그 현장에 주님이 계셨더라면 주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지 나흘 동안 무덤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심하게 된 듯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그녀의 죽은 오라비를 살리는 것보다 그녀의 믿음을 되살리는 데 더 마음을 쓰셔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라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비웃음이 나왔습니다. 창세기 12장에 큰 민족을 이룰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때의 나이가 75세입니다. 그리고 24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이도 많고 그리고 경수도 끊어진 상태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현실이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의 전능하심에 회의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드러내실 것입니다. 개인의 이성과 합리적 사고와 우리의 감정을 앞세워 하나님과 믿음 생활의 이치를 깨달으려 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는 실제로 믿고 있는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사라와 같이 우리가 웃고 있지 않습니까? 마르다와 같이 불신앙적인 태도로 있지 않습니까? 어떠한 이유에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불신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옳지 못한 태도입니다. 왕에게서 그 권능을 박탈하면 그를 폐위시키는 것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에게서 그 전능하심을 박탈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폐위시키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사라와 마르다는 순간적으로 그러한 죄를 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민수기 11장 21절은 위대한 영도자 모세의 불신이 담긴 말씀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 온대 주의 말씀이 1개월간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라고 반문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어떠한 문제라 할지라도 그것이 무엇이든 전능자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오랫동안 누군가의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진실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소망한다면 그분의 때에 우리의 기도의 대상인 사람들의 영혼을 반드시 살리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죽은 영혼 또한 그의 능력으로 살리실 것입니다. 혹시 영적으로 자주 죄의 수렁에 빠지는 분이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소망합시다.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실 뿐 아니라 우리를 보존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현실적인 문제로 깊이 고민하시면서 스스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애쓰는 분이 계십니까? 전능자를 바라보십시오. 그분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울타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전능하신 하나님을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아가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